형, 그때 우리 저 산청 가가지고 그 <laughs> 초석잠 그거 훔쳐오던 거 생각나요?
응. 왜?
그게 여름 그 장마 들어올 때지.
여름.
여름에. 참, 그게 벌써 5년 전이네, 5년. 2014년도 아니고 13, 아니 13년도다. 12년도다, 12년도.
12년
내려왔을 때 내가 연기 데리고
13년도.
12년도요, 12년. 내가 내려오던 애, 그게. 아, 7년 지난 거야. 그게 연기 그때 여기서 그 하늘빛장에서 옥수수 장사할 때 그때 그 조그마한 그 뭐지, 그 티코 비슷한 거 뭐야?
응.
그쵸, 마티즈? 그거 타고 갔잖아 우리가.
응. 모닝.
모닝.
응. 응.
그래서 산청 애들도 택란하고 초석잠이 택란 초석잠 농사가 안 되는 거 가지고 이렇게 버무려가지고 그 영농법인이 이렇게 되게 있었잖아 가들이. 산청 군청 가니까 그거 슬그머니 거기 시범포 보고서 우리가 한 달 후 가가지고 밤에 서리한 거 아니야?
어.
<laughs> 비 올 때 알고 봤더니 택란. 그 신화장이 그 씨앗 그 조금 갖고 있었고 저 성거산이 조금 그때 할 때니까 그때만 초석잠 진짜 아 아까워. 대박 났을 건데. 그 여기 일반 농가들한테 아무도 보급이 안 될 때라고 그게. 산청 애들이 농사가 안 되는 걸 알고 영농법인을 초석잠 영농법인을 만들어 놓고 택란 가지고 장난친 거 아니에요 그게. 그 2만 평인가 거기가 2만 평이라고 했었나? 거기 밤에 서리 안 지게? 서리 안 지가? 그거 낯 들고 그냥 비록 때려다가 그냥 막 삽목 돼가지고 그건 줄 알았더니 딱 가서 보니까 신회장 들어가니까 정확하게 얘기하면 구분을 못 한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 이쪽에 한쪽에 심어놨었잖아요. 한 줄. 그래놓고 뭐라 그래. 누해형이라고 이렇게 누해형 초석잠이라고 하고 택란이라는 걸 몰랐던 거예요. 그게. 솔직한 얘기하면 지금 생각하면. 내가 찾아가지고 택란이었다고. 그러니까 나중에 이렇게 슬그머니 신회장도 말더라고. 한 줄이 그거 있었어. 섞어서 버무렸어, 신회장도. 자기가 뭐 팔아먹을 때가 아니니까, 그때는. 그 몇 주덕 있었잖아, 그 양반도.
장난이죠.
이쪽에 한 줄이 택란이었고, 한 줄만 초석잠이었다니까? 그거 그래가지고 내년에 쬐다가 그 묘목 장사한다고. 그 양반 묘목도 포트도 안 했었잖아. 그냥 그대로 자르다 캐져준 거 아니야. 그거.
그렇지.
그 이듬해에 그걸 못 구해. 우리가 그 산청에서 훔쳐온 거 그거 안 돼가지고 택란이어가지고 포기하고서 신회장한테 결국에는 100만원어치가 사다 심은 거지?
얼마 아니다.
50만원어치인 게 보다.
50만 원.
키로에 키로 얼마 주고 샀지? 그냥 씨앗째 갖고 온 거 아니야, 이게 들고 온 거 아니야. 이게 재원에다 넣은 거잖아.
음.
그게 2013년도더라고. 그 재원에다 우리 심은 게.
그때는 건강할 거지?
연락도 안 받아. 안 좋은 거 같아. 지금 작년에도 연락을 안 받고, 와서 뭐 연락이 없고, 좀 찾아가 보야겠어. 아무래도 암만 해도 무슨 요양원 같은 데 가 계신 것 같은데. 그렇게 전화를 안 받을 사람이 아니잖아, 그 양반이. 성격이. 그 양반이, 그러고 나서 선거산에서 그 해 우리 심던 해에 그냥 그 터트려가지고 돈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고. 한 10억 원 넘게 벌었다고 하더라고. 신회장도 한 5억 벌고. 이쪽으로는 신회장 거 다 갖다 썼지 뭐. 그 해 그냥 그 심지 말고 포트로 했어야 돼. 포트로 그냥 분양을 했어야 되는데. 농사짓기 만만치 않거든. 근데 지금은 뭐 다 대중화돼가지고 뭐 초석잠 뭐 몇만 원 반찬 가게도 그걸 팔고 있으니 뭐. 근데 이 사람들이 지금 잘 모르는 게 그 콜린 성분인가 그게 치매 예방에 좋잖아, 그게 뇌에. 근데 그걸 제대로 개발을 못하고 있더라고. 아, 진짜.
또 보니까 진천은 영광이 그거 쓰는 것 같아.
진천, 진천?
진천가 진천?
뭐 신회장이랑 연결됐겠지 뭐.
진천.
증평인가. 아, 그것도 참 아까워. 근데 저게 단순하게 이 먹거리로만 갈 게 아니야, 초석잠이. 이게 참 기능식품으로 가면 끝내주는데. 연기는 거기 우리 서리할 때 이쪽 차를 이쪽으로 둘러 대놓고 있었지.
그때 뭐라고?
엉뚱한 데 가서 돼 있어가지고 또 우리 막 비 맞고 막 그걸 겨 나와가지고. <laughs> 나는 대놓고 게 형. 비록부대 들고 나가지고 막. <laughs> 옛날에 서리했던 가락이 다 나와. 그게 나쁜 짓만 하고 다녔으니까 그렇게 안 되는 거 형님.
야, 나쁜 짓이야.
서리 뭐 자세 다 나오대. 형은 나보고 웃고, 형은 나 형 보고 웃고.
뭔가 대방구 조지고 같아.
어?
대방구 조지고 같아.
여기? 문이, 아이고, 그게 초석담이었어야 되는데, 산청 애들도 거짓말 하다가 참 나한테 많이 혼났는데. 그때 엑스포 때문에 그러고 있었지? 그거 거시기.
약초에서 그런
약초 엑스포 있었지. 그 해인가 이듬해인가 있더라고 해가지고, 그거 급하게 막 만들어가지고, 연구소에. 그러니까 나중에 한 두 번 가니까 거기 산청 그거 뭐야, 거기 허준 그거 동의보감 중인가 거기는 그 아저씨 그냥 슬그머니 그냥, 의심하듯 이렇게 하면서 그냥 처음에는 그냥 말이야. 그 사람도 저도 모르니까 그런 거예요, 이게.
유이태 마을이었지? 유이태지? 그, 어떤 스승, 거기. 산청도 그때 진짜 많이 갔다. 6번, 7번 갔으니, 뭐.
백산이라고 하는데.
생초면.
생각해보면 사람들이 뭐예요? 100,
지리산 그 자락 아니야, 그게? 이쪽이 지리산 자락이고, 거기?
저락이 되지.
산청하고 다 연결돼 있으니까.
100, 100,
무슨 산이야, 그게? 산청, 함양, 구례, 하동, 어디, 남원, 이렇게 다섯 개인가?
그렇게
군이? 지리산 자락이? 함양 들어가 봤지. 산청. 저, 함양하고 산청만 다닌 거냐, 우리가. 함양은 그냥 산삼으로 그냥 특화를 시켜가지고 아주 술술 재우는 게 그러네.
창원에서
그걸로 특화시켰더라고. 그러니까 여기 금산 놈들이 그렇게 멍청한 거야. 너무 아니야 한 거지.
인상도 들어보니까
왜냐면 내가 저기, 이번에 서울 올라갈 때 박범인 그 양반하고 같이 옆자리 타고 갔어요. 그렇게 해서. 근데 이제 그 양반이 정확하게 지도자가 하더라고. 6.25 동란 이후에 한 50, 60년간 금산 사람들 참 상으로 참 잘 먹고 잘 살았다 이거예요. 근데 지금 대기업들이 뭐 홍삼 다 들이대면서 뭐 이제 그 전락 뭐 원료 공급처로밖에 안 남았는데 대책을 세우긴 세워야 될 건데 그거 큰일 났잖아요. 그러니까 진안 놈들은 내가 그랬지. 그래서 아, 진안 놈들이 홍삼을 가져가는 뺏어가는데 진안 애들이 걔들이 머리가 좋은 거지 금산 놈들은 뭐 하는 거냐고. 인삼의 고장이라고. 씨, 말만 들이켜가지고.
하나의 사실상 초창기.
그렇지. 그러면서 새싹삼 하면서 산양산삼으로 그냥 특화를 시켰더라고. 한번 산양산삼,
사냥산삼에서 새싹산으로 갔구나.
그렇지, 그렇게 바뀌었나?
그때.
어차피 이게 또 나와야 되니까 수익이 그러니까. 몇 년씩 키우고.
그 다음에 이제 그쪽으로 하나 제주도 있거든, 금산에.
뭐 하우스?
최작산으로.
새싹삼 한다고?
그때 이제 개별 지금 하고 있나 모르겠는데. 금산에 뭐, 그때 뭐 이제 막 몇 년 됐나, 몇 년 됐나? 몇 년 됐어. 지금 뭐 막 전국적으로 하니까.
다 하지. 뭐 웬만한 거시기. 이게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약초 이게 일본 애들처럼 이렇게 체계화를 안 시키면은 저거 중국산을 따라갈 거시기가 안 돼. 물량이 좀. 약성 가지고 승부를 봐야 되는데 뭐 저런 식으로 맨날 저지랄하고. 아, 그러니까 초석산 가지고 택란하고 섞어가지고 지덜이 장난치지. 하수오 가지고 그 백수하고 이엽 가지고 그렇게 장난치지. 그러니 뭐 지들 스스로들 망하려고 아주 그냥 환장들 한 거라니까 저게 스스로. 이게 그 대기업들 뭐 장난도 있지만 그거 스스로 망하려고 한다.
지금 그 지왕도 슈퍼 지왕이라고 하잖아.
어.
소동막이래. 존나게 줄이야.
그렇게 그렇다고 돼.
그런 걸로
아니, 지황 자체로 그냥 어떻게 약을 만든다는 게 말이 돼. 그게 중화제지, 사실 안 그래요? 아, 감초 다려 먹는다더니 뭐 어디서 감초는 그냥 섞는 거지. 감초나 지황이나 뭐 달라고, 그게. 지황이 농사가 되고 그냥 그걸. 근데 대기업에서 이제 그걸 지황을, 감초가 우리나라에 잘 안 되잖아. 그래서 지황을 가지고 쓰는 거니까 약재, 뭐, 쌍화탕 뭐 이런 거 만들고 그랬지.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여기서도 이렇게 미는데, 그것도 말 같은 소리라 해야지. 저쪽 가니 금산 거기 약초 이쪽 연구소 거기 가니까 지모인가 그것도 그런 성분이 진짜 들어가는데 다 토성분이거든. 그러니까 이제 법제할 때 이거 써야 되는 감초처럼 역할을 해야 되는 감초가 우리나라에 없잖아 사실. 그러니까 농사가 안 되니까.
빨리 빨개나고.
뿌리 짓지 말고 지모라고 있어요. 지모라고. 이게 무슨 새떼기 풀 마냥 이렇게 해가지고 가면 있어. 그런 성분. 그걸 또 연구해가지고 내놓으려고 해. 그게 연구해서 내놓을 거예요, 그게? 풀인데, 그냥? 부여같이, 2011년도, 할 때, 그 약초 전국 그 선수들 다 모여가지고 했을 때, 부여 그 양반 이름이 뭐예요? 그러니까 맥문동 가지고, 저번에 보니까 맥문동 음료수가 나와서 차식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뭐 우리 헛개, 뭐 이런 것처럼, 헛개차처럼 부여에서는 그렇게 해가 영농법에서 그렇게 만들었더라고. 그래가지고, 그걸 음료로 나와. 시중 유통이 되더라니까, 맥문동 가지고. 맥문동, 그냥 빠진 거 아니여. 여기서 뭐 흔해가지고 그런데 그 맥문동 그 정도 안 풀 가지고 이렇게 거기 장난이 아니라 특화를 시키는데, 씨.
너무 무수하지.
예, 구사다니까요. 그게 천문동하고 맥문동을 이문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거 보고. 어차피 그런 계통은 폐질환하고 이게 진폐증 이런 게 좋거든. 심지어 유방암 이런 것까지 다스릴 수 있거든. 옛날 도교에서 그거, 그 금단 이게 있잖아. 그거만 먹으면 연금술사들이 그거 만들 때 맥문동이, 아니 천문동이 들어가는 거 아니야. 신선들이 먹는 거. 그러니까 하늘에 문을 연다. 그래가지고 하늘천자, 문문자, 그래가지고 신선들이 먹는 그 한짓는 그거였다고. 그게. 그 귀한 게 참 이제 슬슬 나오기 시작하네. 아유. 아, 천문동은 먹기도 괜찮잖아. 아삭아삭 배고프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특화시켜야 되는데 자꾸 그냥 무슨 대도 않게 그냥 지황만 작살나게 심으면 뭐야. 여기 지금 어디 애들 농기센터에서 계속 지황이지? 미는 게?
지황하고 이놈밖에 더 먹었어.
그 인삼은 한 개가 있으면 지황을 이렇게 밀고 앉았으니. 그걸 개발할 게 나와야지. 그래. 에휴, 그렇게 부여 이런 데는 그런 거 맥문동 가지고도 음료를 개발해가지고 그 양반 이게 뭐야, 그거.
나무 좀 쓰려고 또. 연기가 문일고등학교 2학년 때까지 문과에서 전교 5등 정도 들었다잖아, 10등 안에. 고3 때 술 배워가지고 그때 술이 이렇게 좋더래야. 아버지한테 막 발로 채웠대야. 맨날 술 처먹고 들어가가지고. 근데 그 이과에 그 김어준이 있잖아. 딴지일보, 국민총수, 설보, 가가 영기하고 친구 아니야. 그 가책 보면은 그 고등학교 시절 나오잖아. 그 영기네 집 와가지고 보면은 다른 독산동 꼭대기 살고 영기네 집 완전 거시기 아니야. 전라도도 아버지 올라오셔가지고 순천 양반이 어렸어, 양반이. 머슴 살다 올라와가지고 썬던 만들는 친구들 놀러 오면 계란 한 개씩 삶아주고 이제 그런 것이 있잖아. 뭐 먹을 거 사이다하고 그렇다고. 자기는 이해가 안 됐다나. 어준이 책 보면, 김어준 총수 책 보면. 자기는 계란 삶으면 한 판인데 애들이 문일고등학교가 이제 구로 못 사는 애들 있다. 독산동 애들 막 그런 애들 섞여 있거든, 거기가. 개구 잘하는데. 이제 여기 문일 나왔잖아. 근데 어준이는 달랐대야. 고등학교 할 때부터. 이게 영어 잡지 같은 거 다 이게 내셔널 지오그래피 이런 거 다 보고 나서 얘가 좀 달랐다고 하더라고. 근데 걔가 또 맨날 공부 이과에서 거의 뭐 탑 수준이었는데, 그 서울대 문일도 한 20명씩 갈 때니까 삼성가까지 했는데 서울대 계속 떨어지고 후기로 홍대를 갔다 가지고 연기가 그러니까 살더라고. 연기하고는 연기 친한 친구가 그 대추나무 사랑 걸렸는데 거기 나오는 애야. 연기 때문에 걔하고 이렇게 친하대, 어준이하고. 그래서 연기하고 또 가고 또 친하고. 그래서 술통들 아주 연기하는. 그 연기가 중앙대 국문과를 다니다가 이제 원래 서울대를 가야 되는데 뭐 그지랄해가지고 떨어져 중앙대 국문과 술만 처먹었대요, 고3 때. 술이 제일 좋더래요. 그러고 나서 중앙대 국문과 다니다 때려치고서 군대 갔다 와가지고 건대를 고대법대가 떨어져서 후기로 들어왔어. 맞나? 94학번으로 들어왔어. 그러니까 몇 명이 88학번인들인데 8, 9, 9, 군대 갔다 오고 중앙대 2년인가 1년 다니다가 공부하다가. 지금도 그렇잖아. 연기도 문전처리 미술 완전 뭐 형이랑 뭐 상대방 골대로 가잖아. 문제에서 연기 아주 뭐 끝나물 있나 아주. <laughs> 왜 쳐다봐. 형이랑 똑같지 않아?
지금 그냥 일하기 싫어가지고, 아유, 어떻게 하면 놀 공부하고 앉았으냐. 타고나는가 봐, 하도.
네.
그나마 엄마 아버지 때문에 그냥 딱 무릎 꿇려가지고. 저번에 봤을 때도, 한 달 전에 봤을 때도 그냥 그만두고 싶어가지고. 시간이 없. 아니, 시간, 잠 18시간씩 자면 시간이 많은 거지, 그래, 씨. 게을러, 정말 귀찮게 장마고. 그냥 술 끊어서 다행이지. 술 먹을 때 생각해봐. 연기는 술 먹으면 아무것도 아니야. 공부할 때도. 싹 제끼면.
술 많이 되니까 뭐 김치해야
가도 10병씩 깠어. 그것도 소주만 갈아. 하고 잠 많이 자지. 늘어지는 건 뭐. 그 술은 끊어진 거지. 근데 선천적으로 사주에 팥살들이 낀 사람들은 안 돼. 본인들이 잘 알아야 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하루에 한 18시간씩 자야 돼. 일을 안 저지르지. 마무리가 없잖아, 어차피. 저지르는 건 뭐, 씨. 형 이상까지 연기도 뭐, 집을 두 채를 날려먹었으면 뭐. 요새는 저를 잘 알지. 근데 아직도 뭐, 그만두고 싶어가지고. 아, 새벽 2시에 나가가지고, 뭐, 11시에 퇴근하면, 알바 수준 아니야? 하고 와서 조금 쉬었다가 한숨 자고 나가면 되는데, 그걸 시간이 없다는 놈 그러고 있으니까, 참, 씨. 우리 같으면 2시간 반 2시간씩 자는 놈들은 게을러서. 커피 하나 더 먹을까? 아우, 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을 일 안, 일어나면 뭐
음. 혼자 갔나?
어? 전화 한번 해봐요.
혼자,
커피 한 잔 타?
아, 나는, 뭐야?
뭐요? 인규야?
응, 이거 하나?
참, 한다, 씨. 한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혼자 갔나?
<laughs> 사랑이 깊으면 얼었다?
얼었어.
어이구.
거기만 그래.
5도 내려갔다는 거 아니지, 영하 5도.
와, 무슨 안 그랬던데.
별로 안 추운 거 같은데.
여보세요? 오늘 일 안 해요? 안 하던데요?
기철이야?
아니, 오늘 뭐, 학교 뒤에 뭐 연동 진다고 안 했어요? 어제 들어왔어요? 인경 전화를 안 받네? 아무도 안 오고 그래. 기다리고 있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아무도 안 왔어요.
일로 와보시라 그래, 빨리, 이거.
<laughs> 나한테. 예.
어제 기분 좋아서
일단 알겠습니다.
늘어졌군. 일로 와보시라 그래, 얼른.
알겠습니다. 예. 집이 어디 수도 있습니다.
그때요?
어디 영종 가기로 했죠.
근데 술채가, 아니, 그 얘기 했는데, 그러고 갔는데, 한참 자고서 영종 간데 어쩌고 저쩌고 하더만, 뭐.
술 잔뜩 차고 전화 왔더라.
못 간다고?
몰라.
집에 잘 쓸 건데.
또 돌아다니는데 왜 현금을 주나 하는 거예요.
한개야. 1,000만 원 벌었는데, 뭐. 자랑하고, 뭐라고 죽었어?